자, 이왕 하는 거 우리 꼬리 올리는 거 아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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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다리, 개나리, D자로 그냥 이 꼬리를 그냥 그대로 갖고 갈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동작 이왕 하는 거 내 운동되면 좋으시죠? 자, 가슴 열기 할 때는 이렇게 크게. 총알 쏠 때는 내 귀 앞에서. 뭔지 아시죠? 이렇게 소심하게 청소격기. 완전히 아셨죠? 방향 아셨죠? 요정. 자, 동작은 크게 한다. 체조는 뭔지 아시죠?
네.
자, 이 꼬리는 올리고 한다. 네. 가보겠습니다.
자기하고 나하고 비교돼. 여기 동작 나는 조금. 싸울래? 아니, 그거 자기가 있어. 다리, 한 번 더. 반대, 반복. 다리, 손 쏘고, 탁, 탁. 눈 가리고, 돈도, 돈. 백 돌리고, 탁, 당겨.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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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준비 시작. 반대, 헉, 다리, 반대, 한 번 더, 반대, 다리, 헉, 올려, 콩 쏘기, 탕, 눈 가리고, 쫙, 헉, 돈도, 백 돌려, 탕, 당겨, 다시 한 번,
탕! 눈 가리고 자! 돈도!
잠깐만, 이거 잡고 있어봐. 야, 잡고 있어봐. 왜냐면,
그만 노래 끝났어. 잠깐만. 지금 다 내가 보니까 사십 대 같은데 금방 쓰러져. 좀 참아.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참아. 참아.
저 가방 좀 갖고 와봐.
참아. 이렇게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마지막 시작.
물병을 갖고 오든지, 물병을 갖고 오든지.
하나, 둘, 셋, 다 당겨.
당신만 있으면
응? 응. 이게 흔, 이게 약하니까 흔들려서 끊, 넘어져.
빵야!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있어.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셋, 다섯.
참아, 참아. 아셨죠?
근데 이거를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할까 아니면 앞으로
열수.
이게
이렇게 할까?
그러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당기니까 반대로 들어야죠.
약하니까 쓰러져. 저 물병 좀 갖고 와봐, 물병.
들고 빵이야.
이렇게. 그쵸?
들고
이렇게 당기니까는 이렇게
아니, 여기다 놔봐, 세워봐.
자, 잠시만.
당기니까는
또 하나, 또 하나.
마지막 당기는 것부터 한번 해보세요. 당기는 동작 설명.
자, 당길 때 앞으로 당기면 이상해요, 이게.
약해서 됐어.
그러니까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당겨.
동작. 자, 팔 좀 이왕이면 자, 이렇게 쭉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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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팔을 쭉 뻗어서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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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당기면서
빵야!
빵이야!
누가 일 초도 못 일 초도 못 서 있어,
빵이야 마지막. 하나, 둘.
정신이 약하니까 흔들려서 그래.
뭐야?
하나, 둘, 셋.
오른쪽이다.
아니, 보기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왼쪽 힘이 없어.
왼쪽을 올리라니까.
오른쪽에 올려야지.
자, 잠시만.
왼쪽에 힘이 없죠.
왜냐면, 자, 선생님, 중요한 거는 이게 기본이 우리가 뭐예요? 지탱할 수 있어야 되잖아.
오른쪽.
자기가 편한 걸로 해봐요. 다리 한번 서봐요. 하나, 둘, 셋.
빵.
이게 별 편해요?
아니면 그냥, 아니면 그냥 왼쪽.
응.
빵!
그렇게 하셔요, 그러면.
아니, 힘들어서.
서기 힘들면.
아니, 그냥 흔들리면 안 되니까.
이거 들은 게 이상해. 빵.
자, 이왕이면 자, 하나, 둘, 셋.
그냥 이렇게 빵!
옳지. 자, 이왕이면 두 손 똑같이 말고 좀.
빵! 그냥 이렇게 하죠.
빵. 빵이야.
다리 안 올리면 다리 안 올려요?
좋아요. 자, 한 번만 빵야 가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빵! 어, 좋아, 좋아. 아유, 누구한테 빵 쏘는지 뭐. 어, 좀 깔끔해져, 그죠?
어,
다리 올리니까 이상해.
숟가락, 숟가락.
다리 올리는 거 이상해.
아, 그래. 그럼 다리 내리고 한 번만 더 할게요.
어, 자, 밟아, 봐봐.
자, 이렇게 하시고 하나, 둘, 셋.
응.
땡겨.
빵!
빵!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자, 이제 봐. 걷기 가겠습니다. 어부바부터 갈게.
컵, 카.
그 자리 그냥 계시고 어부바.
아, 나 안 해도 되니?
누가 앞자리 있을 거예요? 어부바. 자, 여기는, 아, 자.
나는 줄리아인데.
줄려요?
나도 줄리아야.
어부바 자신 있는 사람.
어부가
선생님 다 줄려.
어부바부터 하고 난 줄리아야.
쉬워, 쉬워.
줄리아는
엄청 쉽잖아.
그러면 줄리아 거예요.
같이 하는 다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해. 다 같이 해?
응. 여기서는 한 팀인 거예요. 훨씬 잘할 때 해야 되고 이것도 해서 저것도 해야 되고.
한번
아니, 쉬운 거야, 쉬운 거.
응.
지금 어부바 내가 할게.
어, 좀 해보고 잘.
아니, 봐봐.
네.
네.
얘가 나오면 안 되는. 내가 나오면 안 되나.
몰라요.
아니, 여러분이 일 절만 하고 일 절 일 절만 한번 해보고.
알았어, 일 절만. 야, 어부바, 어부바. 일 절만 제가 하고 나갈게요. 네. 어부바가 또 그런 거 아니야? 짧은 음악 아니에요?
노래 좀 크게 틀어주세요.
자, 입꼬리 좀 올려 다. 헤이, 헤이. 자, 한번 볼게요. 오늘 곡만이에요. 그냥 하는 거예요. 옆에 눈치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야, 그랬잖아. 그죠?
어?
자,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옆으로 나가면 안 돼. 줄리아, 줄리아. 아, 줄리아 한 번.
자, 자, 한 번만 하고, 왜냐하면 우리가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한 번만 하는데 선생님이 빠질 거예요.
줄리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너무 위에가 부딪히니까 줄리아 할 사람하고 구분할 거예요. 좀 이따 아셨죠? 한 번만 줄리아 해보고 아셨죠?
그래.
자기 편한 걸 할 거예요. 아셨죠?
다시.
자, 줄리아 한번 가볼게요.
아니, 셋이 다 몰려있어.
자, 줄리아가 앞옆, 뒤옆, 앞옆, 뒤옆.
자, 갑니다.
자,
신나게, 신나게. 시작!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버린 여인아, 나에게 모든 것을 앗아가버린 여인아, 마지막 남은 나의 웃음마저도 송두리째 앗아가버린 여인아 여인아, 너를 안고 또 슬픔은 시작되고 사랑을 하면서 이별을 기다려오지. 돌아서는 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밤에 내가 울다 줄이야. 꿈에도 못 잊을 여인아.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나의 사랑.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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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너무 잘해서 끊었어요. 시간 없지만 너무 잘해.
아, 이거 숟가락
자, 잠시만 일 분만. 여기 일 분만, 일 분만. 자, 내가 줄리아를 좀 못 따라가겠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난 다 줄리아 하실 거죠?
아니, 다 나왔잖아.
자, 어. 자, 혹시나 내가 줄리아 안 돼서 어부바 할 거야.
아니,
나와봐봐. 어, 어부바 할 거야. 나와봐봐. 어부바, 어부바 할 거야. 어부바 할 거야. 어부바 할 거야. 어부바 할 거야. 빨리 나와. 어부바 해.
내가 줄리아 찍어놨어.
빠지면 어떻게 알아서 해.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어.
자, 어부바 할 거죠? 자, 자, 여기, 여기 한 번 더 나와보셔. 자, 자, 잠시만. 자, 어부바 선생님 한 번만 해봐봐. 시작. 일 번 동작 시 하나. 자, 따라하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바이스테
다시 스텝 가야지. 시작. 하고 둘, 셋, 넷. 그 다음 삼 번 동작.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헤이. 자, 너무 잘했어.
잘한다.
중요한 거 사람들 선생님 빨리 올라가. 안, 올, 안 올라가면 알아서 해. 자, 중요한, 너무 잘해.
아이, 제일 쉬워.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늦게 오셨으니까. 줄이 한 번만 갔다 오면 난리 났어. 지그재그. 뒤도 그렇고 앞에도 그렇고 옆줄 맞추기 하셨죠? 그 다음에 여기 간격, 간격 좀 맞추기 하셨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자, 한 번만 가볼게요. 시작. 구력 맞춰서 일, 이, 삼, 사 번까지만 시작.
하나, 둘, 넷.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앞으로 간다. 따라리라라. 이사님 되셨죠? 어, 이사님만 해봐요. 시작.
이사님은 요거 시작.
하나, 셋, 넷.
늦게 오셨거든.
바이세, 넷,
둘, 셋, 넷. 둘, 둘, 셋.
갈까 말까?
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간다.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오, 잘했어.
천재, 천재, 천재.
아유. 자, 숟가락 하겠습니다. 자, 숟가락 들고 나오세요. 자, 숟가락. 자,
숟가락 거기 좀 껴줘봐.
잠깐, 잠깐, 여기, 여기.
자, 조대수 선생님하고 선생님 중간에 한번 서봐요. 두, 두 사람 중간에 서봐. 선생님 다 외웠지?
숟가락, 숟가락, 어.
대수 선생님 너 숟가락 다 외웠지?
어, 그럼, 그럼, 그럼.
빨리 중간에 저 앞에 서봐요.
나는 봉사활동에서 가지
그럼 선생님 조금만 뒤로. 오케이, 오케이. 보고 해야 되니까. 자, 숟가락 내가 좀 할 수 있다. 앞에 나오세요. 선생님 숟가락은 되잖아.
앞에 가세요.
빨리 와. 숟가락 되잖아. 빨리 와.
안 하면 내가 앞으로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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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가세요. 아, 앞에, 어, 괜찮아요.
숟가락은 무조건 다 참석.
아.
아유, 아마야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응, 네, 괜찮아요. 보여요.
지금 우리 프로 아니야. 다 아마추어들이야.
원래 앞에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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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시고. 자, 앞줄은 무조건 외워야 돼. 이제는 아셨죠?
네.
교수님, 효연 씨도 이제 이, 딱 일 절하고 교수님 빠질 거야. 외우세요.
아싸!
요새새 모습에 늙어지라는 말이 아무는 시롱이요 아이도 참 누나야. 아이씨고 잘씨고 차차차 지화자 됐구나 차차차. 아라 출생 마라 방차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갈대새 사진게 늙기 전에 구경 가세. 인생은 일장의 춘몽 둥글둥글 사랑같아. 아이씨고 잘씨고 차차차 지화자 됐구나 차차차.
이걸로 이따가 단체장에 뿌려주라고.
오시려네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앞으로 보고 이걸로 해 단체장 뿌리라고. 응. 그래갖고 그 예쁜 거 있잖아. 그걸 주라고. 응? 응.
나라라라라라라라. 아싸, 잘한다.
노세 노세 젊었어 늙어지라는 양노나니 밤없는 시로이여 말도 참 구나이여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하자 좋구나 차차차 파란 춘수 마라 안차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교수님 빠지고 거기 거기 가 있어봐. 일 절만.
한 번만 할 거예요.
자,
어, 내려와. 자, 선생님 옆에 좀 보시고 눈치껏 보셔요.
교수님 없이.
아셨죠? 꼬리 올리고 자신감 있게 시작!
노세 노세 젊었어 늙어지라는 양노나니 밤없는 시로이여 말도 참 구나이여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하자 좋구나 차차차 파란 춘수 마라 안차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신나게 차차차.
가세 가세 생전중대로 늙기나가는 구경가세 인생은 짝의 주인공 둥글둥글 살아나가세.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하자 좋구나 차차차 춘풍화를 오시전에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가져와, 가져와. 가져. 어.
아니, 왜냐면 오늘 참가하신 분도 있거든요. 아니, 처음 나왔는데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야?